안녕하세요. 존버 존 버나드입니다. 자, 비야디가 한국에 야심차게 이렇게 진출을 했잖아요. 그래서 출시도 뭐 2월 말에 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요. 지금 보니까요, 출시도 못하고 비야디의 전기차들이 뭐 1000여 대가 평택항에 쌓여 있다고 합니다. 이 사진과는 좀 무관한데 쌓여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이유가 뭔지 한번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점이 뭐냐, 뭐 비야디만의 문제냐, 아니면 뭐 어떤 것이 또 이제 문제가 될 것인가, 이것도 한번 그냥 얘기를 해드릴게요. 그냥 사실대로 얘기를 해드려야죠. 뭐 제 생각도 얘기를 해드리고 여러 가지 지금 얘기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돌풍은커녕 출시조차 안 됐다. 평택항에 쌓여 있어서 또 전기차에 무덤이 되는 거냐, 역시 비야디는 망하겠구나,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기사가 있는데 한번 가져왔거든요. 이게 뭔 내용인가 한번 가져왔는데 28일 업계에 따르면 비야디 코리아는 지난 26일 준중형 전기차 아토3죠. 아토3 보조금 산정에서 이런 기초정부, 뭐 이 기초정보 죄송합니다. 정보를 환경부에 제출을 했대요. 근데 이 보조금 액수를 산정을 해야 되는데 이 액수 산정 시점, 뭐 문제는 뭐 시점이라고 하는데요. 보통 1개월 정도의 보조금 책정 기간을 갖고 있는데 지금 보면은 이제 이렇게 냈다고 하면 아토3가 지금 3월 말에서 4월 초에나 이게 보조금 확정이 가능할 것이다 이렇게 나오고 있다고 하면서 지난 1월 16일 아토3 출시 당시 비야디 코리아는 2월 중순이면 차량이 인도될 것이라고 소비자들에게 전달을 했었죠. 저도 그렇게 알고 안내해 드린 것 같은데, 방송에서도 저는 그렇게 알고 안내해 드린 것 같은데 지금 한 달 이상 늦춰진다고 합니다. 한 달 이상 늦춰질 것 같다 이렇게 지금 예상이 나오고 있고요. 그다음에 평택항에는 지난 1월 지금 보면 중국에서 화물선이 실려 아토3가 1000대 이상이 그대로 산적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산적해 있다고 나와 있고요. 출시가 연기될수록 지자체 보조금 소진될 가능성이 크다 보니 예약 취소자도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토3 예약 구매자가 모인 뭐 온라인 카페에서는 최근 제대로 된 설명조차 없는 비야디에 붕괴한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고, 아니면 중국 기업은 어쩔 수 없다 이런 반발글이 올라오고 있다는데, 이거는 중국 기업 이런 거가 아니라 우리나라 보조금 정책이 아마도 이런 중국 기업이나 이런 걸 막으려고 하지 않았을까, 저는 그렇게 조금 의심이 되거든요. 저는 그렇게 조금 의심이 되고요. 왜 이렇게 늦어졌냐 이거를 보니까요, 지금 이 같은 지연 사태는 올해부터 강화된, 그러니까 올해부터 생긴 겁니다. 올해가 해봤자 1월, 2월이잖아요. 1월, 2월. 근데 바로 이렇게 강화가 돼버리니까 보조금 지급 기준이 지금 강화가 돼버리면서 이걸 아마 비야디 측에서는 준비를 못했겠죠. 우리나라 국산차는 알아서 현토부랑 환경부가 알아서 알려줬겠죠. 이거 모릅니까? 알려주면서 준비하자 해서 미리 준비했고요. 아토3는 한 뭐 몇 개월, 뭐 1개월 내에도 안 주니까 이거를 준비를 못 했겠죠. 그래서 아토3가 충족하지 못한 탓이 크다. 환경부는 제조물 책임보험이 가입하고, 그러니까 보험에 가입하고 배터리 충전량 정보, 그러니까 SOC라고 하거든요. 이 기능을 탑재한 전기차에만 보조금을 주기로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기차 화재 등을 위한 예방 조치다. 그때 작년에 화재로 많이 지금 뭐 크게 이슈가 됐으니까 그런 것 때문에 이렇게 책정 기준을 한 것 같은데요. 아토3는 보험 요건은 충족하지만 SOC라고 해서 배터리 충전량 정보, 이 충전기에 전달하는 기능이 아직 반영하지 못했다. 이거를 모르겠어요. 어떤 기업이 이렇게 빠르게 반영을 하겠어요. 이렇게 갑자기 나왔는데 한두 달 만에. 그래서 대신 BYD 코리아는 최근 환경부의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통해 1년 이내 해당 기능을 탑재한다는 확약서를 제출했다. 하지만 환경부 관계자는 BYD가 약속을 지킨다면 보조금 지급 대상에서 완전히, 그러니까 안 지킨다면, 죄송합니다. 안 지킨다면 완전히 제외되는 것을 물론 제재 대상이 될 수 있다고 말했다. 그래서 장시간 들여 송곳 검증에 나설 가능성이 큰 셈이다. 뭐 이렇게 나와 있네요. 역시나 BYD 얘네들 한번 보조금 제대로 하는지 맞추는지 이거 한번 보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BYD 아토3 보조금에 대한 평가 현황을 가져왔거든요. 그래서 지급 요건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 차량 가격 5,300만 원 미만인가. 그래서 여기 아토3 충족하죠. 3,150만 원으로 충족. 그 다음에 1회 충전 주행거리가 280km 이상인가. 그래서 항온 복합 321km 충족. 그 다음에 제조물 책임보험 가입했냐. 아토3는 가입했죠. 그래서 충족. 그 다음에 배터리 충전량 정보 SOC 제공 기능하냐. 이게 미탑재되어 있다. 그래서 1년 내에 업데이트 확약서 제출 심사 중 이렇게 나와 있네요. 이 심사 때문에 늦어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요, 보조금 말고도 넘어야 할 산이 또 있다고 합니다. 환경 친화적 자동차 개발 보급 촉진법에 따라 지금 산업통상자원부는 취득세 개별 소비세 감면 대상이 되는 전기차 차종을 1개월 간격으로 고시한다 합니다. 그래서 아토3는 빨라도 3월에나 이 대상에 포함될 가능성이 커 그전까지는 소비자 지갑을 열기 어렵다. 그래서 산업부 관계자는 고시 수정은 한 달 이상 걸릴 것이라고 했다. 그래서 정부의 이 같은 움직임이 여기 있죠. 결과적으로 국내 자동차 산업을 보호하는 효과를 낼 것이라는 평가가 나온다. 그래서 비야디가 3,150만 원짜리 전기차라는 저가 공세를 예고한 상황에서 시장 문까지 빠르게 열어준다면 중국차에 지금 국내 시장을 내줄 수 있다는 이런 우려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권용주 국민대 뭐 자동차 운송 디자인학과 교수는 친환경 안전 규제를 계기로 자동차 민족주의가 시작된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에 대해서 조금 좀 걱정이 좀 많이 됩니다. 참 만약에 비야디가 이렇게 3,150만 원짜리 전기차를 내놨잖아요. 그럼 우리나라도 이렇게 값싸고 질 좋은 전기차를 내놓아야 되는데 과연 그렇게 우리나라 기업이 보조금을 받으면서 할까? 저는 그게 의문이란 얘기죠. 그렇게 안 하고 아마 보조금만 땡기고 이렇게 비싼 전기차로 꿀만 빨지 않을까? 저는 그게 걱정이 됩니다. 이게 기업들은 원래 이윤 추구고 이기적이기 때문에 뭐 이런 발전을 위해서 과연 그런 걸 할까? 저는 그게 참 의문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비야디가 주춤하는 사이 국내 완성차 업체들은 전기차 할인을 내세우며 시장 지키기에 나섰다. 그래서 두 달 동안 뭐 준중형 전기차를 100만 원에서 400만 원을 할인을 하고 그다음에 3월에는 또 할인을 또 이어갈 가능성이 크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아토3의 보조금 세제 감면액이 확정되기 전에 잠재 수요를 최대한 끌어당기려고 지금 하고 있다. 이거 보세요. 지금 비야디가 들어온 효과가 좋은 점이 뭐냐? 비야디가 들어오니까요, 국산 전기차들이 가격을 낮춘다. 그 콧대 높았던 국산 전기차 비싸게 팔아먹었잖아요. 근데 비야디가 들어오니까 그때부터 가격 할인을 엄청나게 땡기고 있었죠. 땡기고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경쟁은 좋은 거예요. 우리나라가 좀 이상하게 경쟁을 조금 안 시키고 있는 것 같아요. 카르텔들이 요즘 보면은요, 다이소도 그렇고요. 다이소가 지금 다이소에서 영양제 판다고 하니까 그것도 뭐 말이 많잖아요. 그런 거 봤을 때 야, 여기 우리나라는 진짜 뭔가 다 카르텔들이 다 장악해 있어서 못 들어오게 하는구나. 이 여러 가지 산업들을 다 못 들어오게 이렇게 막는구나. 저는 그렇게 볼 수가 있었습니다. 참 카르텔 공화국이라고 해도 여러분들 진짜 과언이 아닐 정도로 진짜 카르텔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에어비앤비도 못 들어오고요. 우버도 못 들어오고요. 뭐 여러 가지 뭐 다 못 들어오죠. 참 이런 거 봤을 때 기득권으로 카르텔로 있는 게 진짜 좋은 거 아닌가 저는 참 씁쓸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이 보조금 정책이 잘못된 게 뭐냐면요. 비싼 차에게, 비싼 배터리에게, 이건 나중에 또 제가 정리해서 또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더 많은 보조금을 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만약에 우리나라 기업이 만약에요, 성장을 하고 더 기술 개발을 해서 더 도약을 해서 더 좋은 전기차를 내놓는다고 하면은요, 저는 이거 찬성을 하는데요. 지금 보면 우리나라 자동차 회사들이 어떻게 합니까? 그냥 독점한다고 비싸게 차 내놓고 더 많은 보조금을 가져가려고만 하고 있죠. 값싼 전기차를 지금 요즘 내놓는 회사가 어디 있습니까? 값싼 내연기관차도 안 내놓잖아요. 맨날 값 싸게 만들면은 완전 품질 구리게 만들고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한다고 노력을 할까? 기업들이 과연 자체적인 노력을 할까요? 차라리 이럴 바에는 이 중국처럼 테슬라 같이 메기를 데리고 와서 테슬라 메기가 들어오니까 자연스럽게 중국 전기차 업체들은 경쟁을 통해서 망할 기업 망하고 그다음에 잘 될 기업 잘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그렇게 해야 됩니다. 비야디도 더 많이 들어오고 샤오펑, 샤오미, 그다음에 지커, 테슬라 다 들어와서 경쟁을 하게 해야 우리나라 기업들도 맷집이 세지면서 더 커지지 않을까, 그리고 글로벌 경쟁력도 더 생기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이제 소비자들, 우리 소비자, 우리 국민들도 더 값싼 전기차를 더 많이 이용할 수 있을 이런 기회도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 기업을 살리는 것도 좋은데 제대로 된 정책과 제대로 된 방향으로 살려야지, 이렇게 이쪽 한 기업을 그냥 카르텔처럼 밀어주는 정책으로는 저는 안 된다고 봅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다음에 BYD 지금 요즘 주가가 뭐 그렇다고 망했냐 이건 아니거든요. BYD 주가 지금 보면요, 1년 사이에 91%나 올랐습니다. 테슬라가 55% 올랐거든요. 그래서 BYD 주가는 요즘 잘 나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최근에는 더 많이 오르고 있고, 테슬라는 오히려 상승이 꺾이고 내려오는 모습이고, BYD는 다시 꺾여서 올라가는 모습이죠. 그래서 BYD가 요즘 상황이 더 좋아지고 있고요. 그다음에 유럽이랑 뭐 해외 수출도 늘어나고 있어요. 요즘 유튜브에서는 또 이상한 정보를 계속 유포하는 교수인지 경제학자인지 그런 박사인지 그런 사람들이 이상한 정보를 계속 유포하더라고요. 아니 그게 BYD 판매가 더 늘어나고 있는데 유럽에서 수출이 미미하다 뭐 이러면서 얘기를 하는데, 그 미미한 거에서 시작은 미약하지만 끝은 창대하리라 이런 말이 있잖아요. 지금 미약하지만 계속 커지고 있는데 이 커지는 수치를 봐야 되는데, 아니 안 될 것이다 이렇게 망할 것이다 이렇게 하는 거 보면서 참으로 안타깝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다음에 오늘이거든요. 제가 지금 이 촬영일이 3월 2일인데요. 오늘 비야디가요 7시 반, 저녁 7시 반에 드론 버전을 공개한다고 하거든요. 그 팡청바오 시리즈 8 시리즈에서 드론 버전을 공개를 한다고 합니다. 이게 참 기대가 되는데요. 이게 아마도 이 양왕에서 나온 이 DJI 드론과 합쳐서 이렇게 하는 이런 퍼포먼스 같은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양왕에서 보여줬던 모델 같은데 이게 팡청바오에 들어간다는 얘기 같거든요. 자, 이렇게 양왕 모델에서 이렇게 누르면은요, 드론 격납고가 이렇게 있어요. 격납고에서 이 격납고가 위에 열리면서 SUV 차량이 이렇게 열리면서 드론이 나가요. 드론이 나가면서 촬영도 하면서 따라다니면서 자율주행으로 이 차를 촬영하면서 갈 수가 있어요. 아니면은 주변 지형을 촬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의 뭐 최첨단 장비죠. 이렇게 차량 위로 떠서 차량을 촬영을 하면서 따라다닐 수가 있어요. 차가 다니면은 따라다닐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양왕 여기에서 인터페이스로 조정까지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렇게 조정을 하고 위성통신도 이렇게 가능해서 뭐라고 해야죠? 이런 통화도 가능하고, 그다음에 자율주행이나 이런 것도 이렇게 하면서 할 수가 있고, 읽어봤을 때 이런 여러 가지 기능들이 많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드론 기능이 아마도 공개가 되는 거 아닌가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공개가 되면은요, 이 기능도 제가 한번 소개해 드릴 수 있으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존 버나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